침치료와 뜸치료, 왜 함께 사용해야 할까? 안녕하세요. 한방과 건강생활입니다. 오늘은 침과 뜸을 왜 함께 사용하면 더 효과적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뜸은 각각 다른 작용을 합니다. 침은 주로 빼는 작용을 하여 몸에 정체된 나쁜 기운을 밖으로 빼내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 뜸은 더하는 작용을 하여 몸의 양기와 열을 보충하고 기운을 북돋웁니다. 두 치료법을 함께 사용하면 음양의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침은 음적 성질로 과도한 열을 빼내고 뜸은 양적 성질로 부족한 기운을 보충하니 완벽한 균형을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침으로 경락의 흐름을 먼저 개통시키면 뜸의 열 에너지가 더 깊숙이 전달되어 치료 효과가 강화됩니다. 마치 길을 뚫어놓고 에너지를 불어넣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침과 뜸의 시너지는 특히 관절염, 소화불량, 면역력 저하, 여성 질환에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만성 요통 환자가 침과 뜸을 병행했을 때 통증 감소와 재발 방지에 큰 효과를 본 사례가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침 치료를 먼저 한 후 뜸 치료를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체질과 계절에 따라 침과 뜸의 비중을 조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침과 뜸의 조화로운 사용은 한의학의 오랜 지혜입니다. 두 치료법의 시너지를 통해 여러분의 건강도 한층 더 개선되길 바랍니다. 더 많은 한방 건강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한방과 건강생활이었습니다.